안녕하십니까, 물린답니다. 현재 시간 열 시 이십육 분, 드디어 사 분 뒤에 CPI 지수가 발표가 되는데요. 하하하, 이 발표를 해서 제 계좌가 떡상을 할지 제 계좌가 다시 폭락을 할지 초조한 마음으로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현재 주가는 약간의 상승을 하고 있고요. 자, 제 계좌 보겠습니다. 마이너스 십칠 퍼센트고요. 예, 에프엔지오랑 티큐큐가 수익률이 많이 줄었습니다. 많이 줄은 이유는 어, 제가 양도세 절세 때문에 티큐큐나 에프엔지를 매도하고 또 재매수를 해줬고요. 어, 십일일날, 십이일날 에프엔지를 매도하고 재매수를 해줬기 때문에 수익률이 줄은 겁니다. 육백만 원치 수익 실현했고요. 하지만 수량은 그대로입니다. 왜? 재매수를 해줬기 때문에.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마이너스 이백삼십오만 원입니다. 아, 씨부랄 진짜. 저는 오백만 원 정도 수익 난 것을 또 팔고 또 재매수를 해야 합니다. 아, 자, 여러분들, 어, 계좌가 많이 정말 많이 해보냈고요. 사천칠백육십이만 원. 자, 일 분밖에 남지 않았고요. 바로 바로 실시간으로 제 리액션을 보겠습니다. 비나이다, 제 비나이다. 제발 한 번만 한 번만 둔화해 주세요. 자, 이 CPI 지수가 둔화되면 이제 주가는 정말 산타랠리 옵니다. 아, 와 이리 일 분이 기노? 자, 저는 다시 지하 주차장에서 영상을 찍고 있고요. 집에서 영상을 찍으면 와, 어, 삼십 분 스타트! 자, 삼십 분이 되었고요. 어, 어떻게 했지? 자, 어, 아, 자, 예상치랑 아, 똑같이 나왔습니다. 근원 소비자 물가 지수가 사 점 영인데 예상치가 한 삼 점 구 정도 나왔으면 아, 정말 좋았을 텐데 예상치랑 똑같이 나왔고요. 어, 그 다음에 소비자 물가 지수가 예상치가 삼 점 일인데요. 삼 점 일로 나왔습니다. 뭐 이전보다는 영 점 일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자, 일단은 캐치업하고요. 와, 오. 자, 큰 변화가 없습니다. 자, 프리장에서 일단은 큰 변화는 없고요. 아마도, 아마도 제롬 파월 형님이 어떻게 말을 하냐에 따라서 이제 달려 있습니다. 목요일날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자, 또 모릅니다. 또 본장 가면 또 급등할 수 있어요. 또 모르고요. 자, 에스오에스엘이 오늘도 상승을 하고 있는데요. 정말 무섭습니다. 자, 여러분들 알에스아이가 칠십이입니다. 제가 뭐랬습니까? 알에스아이 칠십오까지는 존버를 해줘야 한다. 최고점 칠십칠. 자, 칠십칠까지 아, 갈 수 있습니다. 존버를 하십시오. 졸지 마십시오. 자, 주봉 차트에서는 알에스아이가 육십이고요. 어, 칠십구까지 간 적도 있습니다. 버티셔야 합니다. 산타랠리 옵니다. 버티셔야 합니다. 어, 주가가 어, 다시 약간 상승하고 있고요. 어, 티큐큐도 올라가고 있습니다. 어따, 마, 기분 좋다! 기분 좋아! 자, TQQ 알에스아이 육십사. 아직 택도 없다! 항세까지는 계속 존버를 해줘야 한다. 자, 제롬 파월 형님이 어떻게 말할 줄 모르겠는데 일단은 목요일까지는 상승을 보고 있습니다. 자, 아직 주가가 큰 변화가 없고요. 어, 이제 정규장 가면 어, 어떻게 될지 모르겠으나 양도세 절세를 위해서 또 에프엔지를 또 바로 바로 매도했다가 또 재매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종목은 걱정 안 되는데, 아, 이 테슬라 이 씨부랄 종목 좀 가자 이 새끼야, 좀 쳐가자. 자, 테슬라 일단은 차트가 나쁘지 않다 생각하고 있는데요. 아, 이 새끼가 좀 가야 합니다. 자, 삼슬라는 현재 일 점 팔공 약간의 어, 상승하고 있고요. 삼슬라에 투자하고 있습니다. 예, 마이너스 십사 퍼센트고요. 아, 요름이 좀 가야 합니다. 요름이 가야지 제가 삽니다. 그리고 테슬라가 올라가야지 증시가 산타랠리가 올 수 있는 겁니다. 최고 많이 안 올란 게 테슬라 아닙니까? 빅테크 중에. 자, 레버리지 곱하기 두 배짜리 수익도 인정해야죠. 아, 기분 좋다. 자, 주식시장 인내심 없는 사람의 돈 인내심 있는 사람에게 이동시키는 도구이다. 저 보세요. 졸라 인내심 있게 버티고 있지 않습니까? 자, 인내심 있게 버텨봅시다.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